우리 삶의 참된 생명을 찾아가는 길, 오늘 그 여정을 함께 떠나보겠습니다. 우리 마음속엔 늘 채워지지 않는 깊은 갈증이 있죠. 대체 그게 뭘까요? 마치 영적인 기근처럼 끝없는 공허함이 우리 삶을 맴도는 것 같습니다. 나오미의 이야기를 한번 볼까요? 풍요의 땅을 떠났지만 결국 모든 것을 잃고 말았죠. 남은 건 며느리 룻뿐. 모든 희망을 잃고 텅 빈 채로 고향에 돌아왔습니다. 하지만 바로 그 절망의 순간 아주 오래된 율법 속에서 희망의 씨앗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.
바로 고엘, 즉 기업 무를 자 제도였어요. 절망에 빠진 가족을 구원할 책임 있는 사람이죠.
고엘은 잃어버린 땅을 되찾아주고 끊어진 대를 이어줄 의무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보아스라는 신실한 사람이 나타나 나오미와 룻을 위해 기꺼이 그 값을 치릅니다. 그런데 이 놀라운 이야기는요, 사실 더 위대한 구원의 그림자일 뿐입니다. 보아스가 바로 장차 오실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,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계획을 시작하셨습니다. 그 계획은 바로 성육신, 즉 하나님이 인간이 되시는 기적이었습니다. 온 우주의 주인이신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연약한 인간이 되신 겁니다. 가장 부유하신 분이 가난하게, 전능하신 분이 무력하게 모든 것을 바꾸셨습니다. 왜일까요? 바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고 영적으로 부요하게 하시려고요. 이 놀라운 구원의 이야기가 바로 우리 각자에게 큰 소망을 줍니다.
룻이 보아스의 옷자락을 붙잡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분의 보호를 구할 수 있습니다.
그분의 옷자락으로 덮인다는 건 그분의 은혜의 날개 아래 안전히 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우리의 연약함은 강함으로, 죄는 의로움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주시는 거죠. 우리가 느끼는 그 끝없는 목마름, 그건 사실 하나님을 향한 갈증입니다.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, 그분의 사랑으로 영혼의 갈증을 채우시겠습니까?